법상 스님께 앉은 자세로 인도해 올리겠습니다.
음, 그럼 뭐 이야기 시작하면 되나요?
네.
네. 잠깐이라도 왔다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아침에 왔다 저녁에 가는 걸로 이렇게 왔습니다. 뒤에 어디 앉으실 수 없으신가요? 여기라도 좀 앉으실 수 괜찮으세요?
괜찮습니다.
바닥에 놔두니까 바닥이라도. 어, 그 주로 다 도, 도쿄 사시는 분들이신가요?
네.
도쿄 외에서 오신 분 혹시 어디서 오셨습니까?
사이타마요. 나고야에서도
사이타마,
가나가와현.
나고야,
저기 부산에서 오신 분들 계세요?
가나가와, 어딘지 모르지만 네. 서울에서, 아, 부산에서도 오시고.
서울에서도 오시고.
<laughs> 네, 네. 그러면 우리 여기 계신 분들께서 이제 여기 일본 와서 사신 지가 오 년 이내 되신 분 한번 손 들어 보실까요? 그러시구나. 아, 십 년 이내? 아, 그럼 십 년 이상이 다 되셨군요. 삼십 년 이상. <laughs> 우와. 아, 그러면 이렇게 젊어 보신 최소 서른 살 이상이신 거 아니에요? 야, 근데 여기 이 도쿄에도 한국 분들이 꽤 많으신가 봐요. 제가 보다 보니까 막 지역 경상도 모임도 있고 <laughs> 전라도 모임도 있고 막 그렇다고 들었는데, 그 이제 이 제가 하는 설법을 어, 들어본 지가 이제 한 삼 개월 이내다 이런 사람 한번 손 들어보실까요? 한, 한 육 개월 이상 됐다. 네, 예, 알겠습니다. 그 이제 어떤 인연으로 이 공부를 이제 하시는지 모르겠지만, 음, 이제 이런 거죠. 그 제가 이제 늘 법회 때 맨날 하는 얘기지만, 어, 이게 뭐랄까, 그 종교? 종교라고 해서 내가 이제 하나의 종교에 이제 뭐 빠져든다거나, 뭐 종교 하나를 공부한다거나, 어, 이런 개념이 이제 아니죠, 이 공부는. 그죠? 어떤 하나의 종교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자기 문제, 자기의 괴로움의 문제, 그거를 완전히 해결하는 길. 근데 이게 완전히 괴로움을 해결한다? 그러니까 심지어 늙고 병들고 죽는 문제를 해결한다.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. 우리, 우리 역사 속에서 역사 이래로 누가 이걸 했단 말이에요. 그죠? 누가 이걸 가능하게 만들었냐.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약간 사기꾼 같단 말이에요. 왜냐면 어떻게 우린 다 죽을 건데 어떻게 죽음을 해결할 수 있겠어요?
늙고 병들 건데 그 문제에서 내가 노연할 수가 있겠어요. 이게 언뜻 듣기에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였고요. 또 이제 엄밀히 말하면 어, 한 십 년 전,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만 해도 이런 얘기하면 진짜 딱 사이비였어요. 여러분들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불교 공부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? 옛날에는 불교하면 기도하고 염불하고 독경하고 하루에 한 1시간이나 삼십 분씩 반야심경도 외우고 천수경도 외우고 신묘장구 대다라니 하고 백팔배도 하고 앉아서 좌선도 한 십 분씩 하고 뭐 이, 이걸 이제 불교라고 생각했잖아요. 그죠? 그게 불교인 줄 알고 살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조계사에, 서울의 조계사에서 그 많은 사람들한테 금생에 견성성불하겠다, 깨닫겠다, 부처님처럼 나도 깨닫겠다라고 발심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한 명도 없더란 말이죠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이 우리나라 불교에서도 이게 왜 이런지 아세요? 왜 이게 이렇게 그렇게 우리가 느꼈는지? 어, 이 깨달음이라는 공부는 불교 역사는 이천오백 년 됐잖아요. 이천오백 년이 됐는데, 그리고 이천오백 년이 됐고 선의 황금기, 그게 지나간 지는 이제 한 천 년이 넘었단 말이에요. 천에서 천오백 년 됐단 말이에요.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공부가 이천오백 년 동안 불교가 이어져 왔는데도 불구하고 단절되어 왔던 거예요. 완벽하게 단절되어 왔었어요. 언제까지? 불과 오 년, 십 년 전까지만 해도. 왜냐면 제가 어릴 때, 제가 십 대, 이십 대 때 불교에 완전히 막 미쳐서 살았단 말이에요. 어, 학교 다닐 때도 친구들이 전교에 소문이 날 정도로 <laughs> 우스개로 스님이라고 할 정도로 완전히 막 불교에 미쳐 있었단 말이죠. 그런데 그때만 해도, 그때만 해도 그냥 한국 불교는 전부 다 뭐였냐면 전부 다 기도하고 염불하고 독경하고 이거밖에 없었어요. 유의 조작하는 수행, 그것만이 수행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정말 열심히 참선하고 명상하고 염불하고 독경하고 이것만 하고 살았던 거예요, 그때도. 그거 잘하면 아주 신심 있는 사람, 그거 안 하면 신심 없는 사람, 명백하게 그렇게 나뉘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이나 저같이 약간 근기가 좀 약한 사람들은 앉아가지고 한 열 시간, 스무 시간, 어떤 사람은 하루 이틀을 딱 앉아가지고 꼿꼿하게 앉아서 다리도 하나 안 바꾸고 딱 버틸 수 있나요, 여러분? 안 되잖아요, 그죠? 남들은 삼천 배, 막 만 배 한다는데, 여러분 만 배 백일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만 배를 하루만 하는 것도 아니고 막 매일같이 만 배를 하는 거예요.
그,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진짜 너무 근기도 낮고 <clears throat> 공부를 되게 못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대다수가 기존의 불교에서는 대다수가 소외될 수밖에 없었어요. 극소수의 완전한 그 수행의 달인들, 앉아가지고 한 열 시간, 스무 시간 앉아있을 수 있는 사람들, 그 사람들을 떠받들고 수행 기도 그렇게 밀어붙이지 못하는 사람은 왠지 모를 열등감, 왠지 모를 자괴감, 이래가지고 내가 공부하겠나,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죠. 근데 그것이 정확히 유위 조작인 거예요, 조작. 불교 공부는 딱 하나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공부는 열심히 노력하면 노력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이 세상 모든 것은. 근데 딱 하나만, 이 공부만, 이 공부만 열심히 노력해서 얻는 게 아닌 거예요. 누구나 다 갖춰져 있는 거란 말이에요. 누구나, 누구나 행복하고 싶잖아요. 누구나 괴롭기 싫잖아요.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싶잖아요. 이거는 우리 모두에게 갖춰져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놀랍게도 저도 그러고 공부했거든요. 어릴 때 막 열심히 갈고 닦고 노력하고 애쓰고 막 부딪히고 그러면서 공부했단 말이에요. 그게 전부인 줄 알고. 근데 제가 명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출가를 서울에서, 서울 강남 서초동에서 출가를 했어요. <clears throat> 서울의 그때 당시 불교의 분위기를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. 새벽 세 시에 강남에 능인선원이라고 있어요. 능인선원 앞에 가면요, 대한민국에서 새벽 세 시에 경찰이 쫙 깔려가지고 교통 통제하는 데는 능인선원 앞에밖에 없었어요. 왜냐면 새벽 예불 하는데 천몇백 명이 막 새벽마다 몰렸으니까. 어, 그때는 <clears throat> 막 기도하고 수행하고 하는 불교, 이것만 불교였어요. 그리고 선불교는 뭐였냐면 큰 스님들이 어쩌다 한번 스님들을 대상으로 주장자 딱 들고 이게 법이다 이렇게 하면서 뭐 모를 듯한, 알 듯한 모를 듯한, 우리는 전혀 이해되지 않는 그런 얘기를 하고 그냥 들어가면 우리는, 우리는 중생이라 모른갑다. 막 근기 높은 스님들만 아시는 얘긴갑지. 역시 나는 도통하려는 거는 상관없구나. 막 복이나 짓자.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불교를 공부했단 말이에요. 이 놀라운 거예요. 왜 놀랍다고 하냐면 그렇게 천년, 이천년이 이어오다 보니까 이제는 모든 불교계 전체가 통으로 그게 불교야. 그렇게 딱 합의를 해버렸어요. 그리고 그것만 믿어버렸어요. 그러니까 수행할 필요 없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약간 미친 사람 같이 들린단 말이죠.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.
그래서 저도 이 공부 처음 하고 처음 법회를 하려고 하고 할 때 되게 조심스러웠어요. 그래서 연습 삼아 이렇게 영상을, 옛날 영상 보면 최근에 한 삼, 사 년 전부터 한 삼, 사 년, 사, 오 년 됐나? 막 올렸지. 그전에는 뜨문뜨문 하나, 두 개 올리, 올렸다가 이래 동향도 보고 그랬단 말이죠. 어, 약간 그 욕도 먹고 뭐 여기저기서 연락도 오고 그런, 그런 게 있었어요, 초기에. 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느냐. 근데 그러면 이제 저만 이 공부를 이렇게 했느냐? 그게 아니에요. 저 또한 우리 어른 스님들, 큰 스님들, 큰 스님들 중에 몇몇 분들이 너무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뭐지? 왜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저분들은 뭘까? 그러면서 이제 하나하나 저도 공부를 하기 시작했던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공부가 지금 이렇게 대중적으로 막 유튜브에 이런 얘기를 막 해도 문제가 안 되는 시대라는 게 상당히 놀랍고, 또 실제로 이 공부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자기의 인생이 괴로움에서 놓여나는 사람들, 괴로움에서 훌쩍 벗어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단 말이죠. 저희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스님들 어제도 엊그제도 그 오랫동안 선방에 다니던 스님들이 두 분이 오셨는데, 선방에서는 자기 성품을 본다, 견성한다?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느낀단 말이에요. 한국 선방의 스님들이 한 몇천 명이 매년 안 걸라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선방 다니는 스님들 사이에서의 자괴감이 뭐냐면, 야, 이렇게 한들 뭐하나 깨달을 수가 없는데 이 선방 저 선방 어느 선방에서는 깨달았다는 사람이 나타나야 나도 그 힘을 내가지고 야 나도 열심히 하면 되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한국 선방에서 그런 일이 없었단 말이죠, 그동안. 요즘은 또 모르겠어요. 요즘은 또 공부에 관심 가는 사람이 많으니까. 어, 그랬는데 놀랍게도 일반인 분들께서 마음을 내고 이 공부를 하시면서 상당히 자유로워지는 분들이 많아진단 말이에요. 그 그걸로 증명이 되잖아요. 이 공부가 직접 증명이 되니까, 주변에서 직접 증명이 되니까. 그래서 이게 진짜 중대한 공부고 명, 명, 명쾌한 공부이거든요. 그리고 공부할 게 없는 공부고. 얼마나 쉬워요. 숙제도 없고.
그럼 이제 오늘 늘상 뭐 맨날 똑같은 얘기밖에 할 수 없지만 어 이제 그 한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괴로움의 원인이 뭐냐? 우리 사성제가 그거잖아요. 괴로움과 괴로움의 원인, 그 괴로움의 원인을 제거하는 해탈, 그리고 그 길에 이르는 방법, 이렇게 사성제라고 하는데, 어, 괴로움의 원인이 뭐냐? 이거 깨닫는 거거든요, 이 공부는. 그래서 너무 심플해요. 괴로움의 원인이 뭔지를. 뭘, 뭐죠?
집착.
맞아요.
욕심.
욕심 맞아요. 집착 맞아요. 또 조금 더, 아, 분별.
음.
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하신 그거거든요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냐면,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잖아요. 내가 괴로울 때 어떨 때 괴롭냐면, 내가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을 때 괴로울 게 없죠. 뭐, 뭐 괴로운 일을 보지 않으면 괴롭지 않잖아요. 자식도 눈에 안 보이고 그냥 어디 좋다거나 나쁘다라고 해석해요. 옳다거나 그르다고 해석하고, 좋고 옳고 이런 것들, 좋은 것들에 대해서는 집착을 해요. 더 많이 갖고 싶어해요. 또 싫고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더 어떻게든 내 인생에서 없애버리고 싶어요. 이게 탐심이거든요. 즉 내가, 내가 원하는 걸 더 갖고 싶은 마음도 탐심이고, 내 인생에 없애버리고 싶은 것을 더 많이 없어져야 되라고 집착하는 마음, 그것도 탐심이란 말이에요. 그 탐심에서 진심이 나와요. 진심은 화나는 마음이잖아요. 탐진치 삼독 이러잖아요. 화나는 마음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걸 갖고 싶은데 남들은 잘 가지는데 난 안 가져질 때 괴롭단 말이에요. 내가 싫어하는 것을 없애고 싶은데 잘 안 없어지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자꾸 나를 괴롭힐 때 그때 괴롭잖아요. 화가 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좋아하는 것을 취하려고 할 때 이 취사간택심, 취하려고 하는 마음, 버리려고 하는 마음, 이걸 취사간택하는 마음이라 되거든요. 분별심이 취사간택으로 몰아간다는 말이죠. 그래서 좋아하는 걸 더 많이 갖고 싶을 때 괴로워요. 싫어하는 걸 더 많이 없애고 싶을 때 괴로워요. 근데 여러분 살아보니까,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좋아하는 걸 내가 원하, 원한다고 가져지던가요? 가져지는 게 있죠, 그죠? 가져지는 게 있어요. 근데 안 가져지는 것도 있죠.
네.
그러면은 가져, 내가 마음 먹은 대로 원하는 거 얻을 수 있는 게 진, 진리일까요? 못 얻는다는 게 진리일까요? 어느 한쪽을 가지고 진리라고 할 수 없죠. 모르는 거죠. 근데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죠. 모르죠. 모르잖아요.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마음 먹으면 할 수 있어, 이거는 거짓말이에요. 자기 바람일 뿐이죠. 진실은 모른다는 거예요. 몰라요.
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 인연 따라 되지 않던가요? 내가 아무리 애써도 인연이, 시절 인연이 안 맞으면 죽어라고 해도 안 되잖아요. 자식, 여러분 자식을 내 뜻대로 바꾸고 싶잖아요. 죽어라고 한번 바꿔집니다.